텍스트로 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 본문 더보기 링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호학을 공부하고 있었던 그녀, 그녀는 한 인형을 받게 됩니다.
우와, 정말 귀여운 인형이다.
그녀는 선물 받은 인형을 귀여워했죠. 하지만 인형이 아파트에 들어온 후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인형이 원래 이쪽을 보고 있었나?
처음엔 인형의 방향과 위치가 달라졌으며
도대체 누가 옮긴 거지? 아무도 없었는데.
더욱 소름 끼치는 것은 인형이 손글씨로 도와줘라는 메시지를 메모지에 남기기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메모지를 다시 발견한 그녀는 쓰러지고 맙니다. 메모지에는 피와 사람이 칼에 찔린 사진이 있었기 때문이죠.
장난이 심했나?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하지만 상황은 더 심각해져 갔습니다. 갑자기 그녀의 남사친이 인형에 대한 악몽을 꾸기 시작했죠.
너도 이제 내 장난감이야.
꿈에선 인형이 그의 목을 죽일 듯이 졸랐고 깨어나 보니 실제로 목에 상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이해할 수 없던 그녀는 인형이 뭔가 잘못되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됐죠.
이 인형, 뭔가 있어. 절대 그냥 장난감이 아니야.
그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유명한 퇴마사를 찾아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퇴마사는 인형을 조사하던 중 충격적인 말을 하게 되죠. 인형은 악령에 의해 조종되고 있고 이 인형을 통해 인간의 영혼을 지배하려는 의도가 보인다고 경고했죠. 이 상황을 그대로 볼 수 없던 퇴마사는 자신의 오컬트 박물관에 인형을 안전하게 봉인하기로 합니다. 현재 인형은 박물관 유리상자 안에 안전하게 보관 중이며 퇴마사는 악령의 의도를 막기 위해 육 개월마다 인형에 대한 봉인 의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인형을 보기 위해 박물관을 방문합니다. 이 이야기는 영화와 책으로 많이 재현된 애나벨 인형입니다.